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영화를 만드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화과를 진학하고 싶으신 분들, 도대체 어떻게 영화를 만드는지 궁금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일단 영화를 만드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다. Pre-production, production, post-production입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Pre는 어떤 일의 이전, 어떤 일의 사전 준비를 뜻하죠. Pre-production은 촬영을 준비하는 단계를 말합니다. 시나리오를 어떻게 영상화할 것인지 준비하는 거죠. 그럼 pre-production에 어떤 과정이 해당할까요? 시나리오 개발, 콘티 작업, 캐스팅, 장소 섭외, 리허설, 예산안 준비 등이 떠오르죠? 그보다 훨씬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촬영과 조명의 컨셉을 정하고 이에 맞는 장비를 구체화시킵니다. 어떤 해상도와 포맷으로 찍을 것인지, 어느 위치에서 어떤 앵글과 샷 사이즈로 촬영할 것인지, 조명의 콘트라스트를 강하게 할 것인지, 광질은 어떻게 할 것인지 등을 세부적으로 정해나가죠. 이 과정에서 콘티를 만들어 모든 스태프들과 공유합니다. 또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공간 미술과 소품, 인물의 의상, 헤어, 분장 컨셉을 정하고 준비합니다. 어떤 느낌과 어떤 색조, 어떤 질감으로 만들면 될 것인지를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또 액체가 튀는 장면이 있다거나 소품을 던져야 한다면 여분의 소품과 의상이 얼마나 필요한지 세부적인 부분까지 의논하여 진행합니다. 어떤 씬을 세트에서 촬영하고 어떤 씬을 실제 장소에서 촬영할 것인지 계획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로케이션을 헌팅하기도 합니다. 인근 상인 또는 거주자에게 미리 촬영 사실을 알리고 협조 요청을 구하기도 합니다. 음향 장비를 선정하고요. 어떤 장면에서 마이크를 여러 개 사용해야 하진 않는지 미리 파악하기도 합니다. 동시녹음 스태프들이 로케이션에 미리 방문해서 혹시 소리가 울리지는 않는지 사전에 점검하기도 합니다. 배우들과 리딩도 진행하고요. 만약 액션씬이 있다면 액션 합을 맞추고 연습합니다. 만약 자동차가 중요하게 쓰이는 장면이 있다면 자동차와 스턴트맨도 미리 섭외하고 연습합니다. 배우와 스태프가 다치지 않게 안전장비와 보험 가입 등의 대책도 미리 마련해둡니다. 어느 정도 준비를 갖추고 나면 테스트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주로 준비사항이 까다롭거나 위험한 컷, 사전에 합을 맞춰봐야 하는 부분들을 테스트한다고 보면 됩니다. 위 과정들이 얼추 마무리되면 본격적으로 계획표를 만듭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촬영할 것이며 하루에 몇 신을 찍을 것인지도 결정하죠.
촬영 일정과 배우, 스태프들의 일정, 그리고 장소 일정을 조율해 나가며 스케줄표와 일일 촬영 계획표도 작성해요. 일일 촬영 계획표는 어떤 날 어떤 장면을 촬영할 것인지, 필요한 특수 장비는 무엇인지 등을 적는 표입니다. 주연, 조연뿐 아니라 보조 출연진에 대해서도 작성하고요. 동물 출연이나 스턴트맨이 필요하다면 그 또한 작성합니다. 그 외에도 특수 분장이나 특수 효과도 미리 기입하고요. 그 외에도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상세한 계획을 포함합니다. 즉, pre-production 단계는 미장센의 모든 것들과 예산, 스케줄, 안전사항 같은 외적인 것들을 빠짐없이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과정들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독은 이 모든 과정을 머릿속에 담아두어야겠죠. 그렇게 pre-production 단계에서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고대하던 실제 촬영 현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프로덕션이란 촬영 단계를 뜻합니다. 미리 작성해둔 스케줄표에 따라 정해진 장소, 즉 로케이션으로 감독과 배우들, 모든 스태프들이 모여 촬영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첫 촬영에 들어가는 것을 crank-in이라고 합니다. 촬영장에 모이면 각 파트들은 pre-production 단계에서 준비한 것을 실행합니다. 촬영팀과 조명팀, 음향팀이 장비를 세팅하는 동안 배우들은 의상을 갈아입고 분장을 받은 뒤 리허설에 돌입합니다. 제작팀은 스태프들이 오로지 촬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촬영 외적인 제반사항을 점검하고 세팅합니다. 외부인을 통제하거나 예산 집행을 하며 식사, 안전을 책임지기도 해요. 연출팀에서는 감독용 모니터를 세팅하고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며 시간 내에 촬영에 돌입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감독은 현장에서 리허설을 보는 동시에 수많은 스태프들과 논의합니다. 준비를 꼼꼼히 해두어도 간혹 현장에서 바뀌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니터를 보며 감독 본인의 의도에 따라 스태프들에게 추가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스태프들이 요청사항에 따라 세팅을 수정하는 것이죠. 세팅이 끝나면 드디어 첫 컷을 찍게 됩니다. 이때 촬영 순서는 시나리오에 있는 씬 순서대로 찍는 것이 아닙니다. pre-production에서 정한 순서대로, 즉 일일 촬영 계획표에 적힌 순서대로 촬영하게 됩니다. 더 효과적인 촬영 순서, 세팅 변경이 적은 순서를 고려한 것이죠. 다음 컷이 무엇인지 이미 공유되어 있기 때문에 촬영하면서 다음에 촬영할 것을 세팅해 두기도 합니다. 현장 편집 기사가 있는 경우에는 촬영을 하는 동시에 가편집이 이뤄집니다. 한 씬을 마무리할 때마다 현장 편집 기사의 가편집본을 보며 추가 촬영할 컷이나 수정사항을 점검하기도 합니다. 촬영이 이뤄지는 날은 회차로 구분합니다. 첫 촬영일은 일 회차, 두 번째 촬영부터는 이 회차라고 셉니다. 중간에 쉬는 날을 휴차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땐 부족했던 부분을 점검하거나 준비하고 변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합니다. 날씨, 공사, 부상 등 변수가 생겨 일일 촬영표대로 찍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촬영을 거듭하다 보면 촬영 마지막 날인 crank-up을 하게 됩니다.
Pre와 반대되는 개념인 post는 그 말 그대로 프로덕션 이후의 작업을 말합니다. Post production에서는 편집과 색보정, 후시 녹음, 폴리, 믹싱, 음악 작업, 그리고 시각효과 작업 등을 진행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들을 통해서 비로소 영화가 완성되는 거죠. 편집에서는 촬영본을 취합하고 엔지, 오케이를 받은 촬영본을 구별합니다. 감독과 긴밀하게 작업하며 컷의 길이와 순서를 조절해서 호흡을 만들어내죠. 이때 씬의 순서가 바뀌기도 하고 삭제되기도 합니다. 또 영화의 배경음악을 작곡합니다. Pre-production 단계에서 음악 감독과 미리 논의하기도 합니다. 작곡가는 영화 속 느낌에 맞게 작곡하거나 편곡하는데요. 영화에 맞춰 특별히 작곡되는 음악을 스코어라고 부릅니다. 색보정은 영화 속 영상 부분을 변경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색보정 단계에서는 한 컷 한 컷의 색상과 색조 균형을 균일하게 맞춰 일정된 톤을 갖춰줍니다. 감독이 원하는 색을 돋보이게 하거나 잘 보이지 않는 디테일을 보정하기도 해요. 음향 믹싱 단계에서는 후시 녹음이 필요한 경우 배우를 녹음실로 불러 녹음을 진행합니다. 또 폴리 사운드를 제작하는데요. 사운드 슈퍼바이저, 사운드 편집 기사, 믹싱 기사, 폴리 아티스트 등 여러 사람이 모여 감독과 논의합니다. 어디에 어떤 음향 효과를 삽입할 것인지 결정하며 사운드별 음량을 조절합니다. 시각 효과는 컴퓨터 그래픽으로 새로운 효과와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괴물, 외계인뿐만 아니라 새로운 배경을 만들어내는 작업, 꽃잎이 부족한 나무에 꽃잎을 풍성하게 만들거나 영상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는 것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진행됩니다. 물론 감독은 post production 단계에서도 영화를 진두지휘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영화는 정말 많은 시간을 공들여야 완성됩니다. 감독은 그 과정에서 자신의 시나리오와 계속해서 맞닥뜨려야 하지요. 그래서 감독은 자신의 영화를 가장 사랑하는 관객이 되어야 합니다. 영화를 만드는 과정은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영화에 대한 다른 의견들과의 수많은 충돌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감독은 영화에 대한 애정을 끝까지 붙잡고 있을 수 있어야 해요. 영화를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영화를 직접 만드는 것이라는 말이 있죠. 영화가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은 다른 예술 장르와 가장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영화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직접 만들어 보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